솔리야, 자자 할 거야 거기서? 응? 하나, 둘, 셋. 스냅, 스냅. 그지? 엄마한테 오는데. 스냅. 사라. 야. <laughs> 햇빛이 고기만 딱 들어와. 응? 햇빛이 고기만 딱 들어왔어. 응? 햇빛이 좋았어. 엑소. 스냅. 스냅야. 웅야. 썰리야. 또 이렇게. 스크래처 가서 긁어야지. 좋으면 그러냐. 엑설아, 스크래처에서 해야지. 응? 카펫에 하면 어떻게 해? <laughs> 안 해. 안 해. 발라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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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당. <laughs> 썰리야. 썰리야. 에휴, 에휴, 우리 관심 종자. <laughs> 엑설이. <laughs> 엑설아. 썰리 불렀잖아, 엄마가. 미안.